매일 주체적 천상세계와 대상적 지상세계의 통일을 향해 전진적 발전을 촉진할 것을 맹세하나이다.
양력으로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십칠일 참 아버님께서 부산에 왕림하신 지 칠십일 주년을 맞이하는 뜻깊은 한날입니다.
둘, 셋. 부림절 축하합니다. 우리는 부림절 정신을 상속받아야 됩니다. 범내골 정신, 수선화 정신, 부림절 정신이란 대체 뭐냐? 고난과 역경이 닥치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으신 참부모님의 심정, 어려움과 핍박을 받더라도 하늘 부모님께 감사하며 위로하셨던 참부모님의 심정, 물질적으로는 아무것도 가진 것 없으셨지만 하늘 부모님의 꿈을 향한 비전이 확고했던 참부모님의 심정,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늘 부모님이 함께하시기에 희망을 잃지 않고 중단 없는 전진하셨던 참부모님, 이 참부모님의 부림절 정신을 우리는 상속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칠십일 주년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 말씀입니다. 인류의 눈물을 닦아주는 평화의 어머니, 사백칠 페이지. 나는 가끔 이 시대에 하늘 부모님을 위해 조국을 찾는 일은 무엇일까 생각해 봅니다. 백 년 전 나의 외할머니가 하얀 무명 헌금을 풀자 모습을 드러낸 태극기처럼 이 시대에 나라를 위해서 무엇을 해야 할까 생각해 봅니다. 이젠 하늘 부모님의 조국 강복을 위해 자신의 가슴에 간직하고 있던 각자의 태극기를 꺼내야 하겠습니다. 조모 외할머니가 태극기를 꺼내들고 소리 높여 대한독립 만세를 외치듯이 만방의 하늘 부모님의 조국 천일국 만세를 힘차게 외쳐야겠습니다. 이제 새롭게 떠오른 밝은 태양을 가슴으로 맞이할 때입니다. 밝고 소망찬 새로운 천일국 안착의 시대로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의식은 이것이 최고의 의식입니다. 천일국 깃발을 하늘 앞에 봉헌합니다. 부림절 칠십일 주년 기념식을 맞이해서 참 부모님의 모든 선한 영향권이 모든 교회와 교구와 그리고 대교구에 차고 넘치고 유피에프 지부, 와이에스피, 여성연합에도 똑같은 심정으로 함께하리라 생각합니다.
아버지, 어머니, 사랑합니다.
비전 이공이이
이천이십이 년은 범내골 정신과 수산화 정신으로 전진, 전진, 전진하여 반드시 승리를 이룩하겠습니다. 천일국 깃발과 가정연합 깃발과 여성연합 깃발과 유피에프, 와이에스에프 깃발을 앞세우고 반드시 승리하여 제오지구에서 밀어붙이고 말아올려 승리의 깃발을 높이 올리겠사오니 하늘부모님, 참부모님 같이하여 주시옵소서. 전체를 당신 앞에 부탁드리면서 축복 중심가정 장덕풍 이름으로 보고하고 아뢰사옵나이다.
네, 깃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제칠십일 회 부림절 기념식을 하늘 앞에 보고드렸고, 하늘이 진정 이 날을 인정하고 참부모의 심정을 상속받아서 실체성신 참부모님과 중단 없는 전진을 할 수 있는 가운데 국가복귀와 교회 실시를 반드시 이룰 것을 하늘 앞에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이 모든 말씀 축복중심가정 다인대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 기도드리사옵나이다.
존귀하신 하늘부모님, 천일국 깃발 봉헌식!
비전 이공이칠 승리, 승리, 승리! 신경상국 승리, 승리, 승리! 참부모님 사랑합니다.